어? 제가 도서관에서 몰래 가져온 그책 누가 이미 뜯어갔나봐요 어? 메일 왔다 아 루칸이구나 아 마지막 라운드? 어? 마지막 라운드 하러 갈까요? 기다려봐 나 그전에 메인 캐스트가 있는데 아이씨 나 이렇게 인기가 많아 <laughs> 매일 겁나 많이 오네 아시오 인센디오 레비오스 아오 인센디오 레비오스 이거 쿨타임도 좀 있는데 근데? 인센디오 어우, 야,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하냐? <laughs> 절대 못 하겠는데, 어, 이번엔 네 명이야. 왜 자꾸 머릿수가 는다 띄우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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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와서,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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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다시 가족까지 가서 불태워. 한놈 끝냈고, 이러면 하나 더 보내고 됐으 이거지? 이런 보석 퀘스트들도 다한번 해볼까? 저.. 액자에 관한 수수께끼를 풀어라 뭐 이런 거겠지? 레벨리오로는 반응을 안 오는 거 같고 <laughs> 뭐.. 끔쩍도안 하는데? 아 루머스를 사용하라고? 자 루머스 아이 액자에 보이는 곳 여기를 찾아가라 이런 거겠지? 아 여긴가? 장소를 알려주는구나 여기도, 여기다 여기다 아, 빛으로 비추니까 애가. 아, 날 따라오는구나. 아, 그치. 나방은 빛을 따라오니까. 얘들아, 비켜, 비켜. 얘, <laughs> 곤충마법이야 이거 꺼 곤충 짤지? 얘들아, 이거 내가 새로 익힌 곤충마법인데 어때? <laughs> 이거 구경 좀 해볼래? 얘들아, 나랑 이야기 좀 해줘. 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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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 얘들이 날 별로 싫어하나 봐. 알았어, 미안해, 얘들아. 어, 풀었다. 매노라, 이거 풀었어. 이거 되게 쉬운 건데? 말하지 않을래 하하하하하하 <laughs> 아이고 막 악영향을 끼치고 그러진 않겠죠? 잠깐만 기숙사 어디야 아 나랑 같은 기숙사인가 이거? 잠깐만 <laughs> 아 모르겠다 괜찮아요 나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편자 수업 받으러 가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헬로 멘드레이크를 뽑아내기 어 이거 뽑아내면 막 잠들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죠 멘드레이크가 그런 거 아니야? 살아 움직이는 뭐? 난 그렇게 알고 있거든 어, 그러네. 어허허 어, 어, 어. 어, 완전 못생겼어. 오우야, 오우야. 야하하. 이거 맞는 거야? 맨드레크 다시 심기. 심어, 심어. 드럽게 시끄럽네, 이씨. 어? 중국산 깨무는 양배추? 어허허. 아, 이렇게 공격을 하네, 얘가. 아, 싸우면서 양배추까지 던져야 되는 거구나. 되게 처절하게 싸우네요. 패스 알려. 어 이거 꽃파카 4분 남았는데 기다리고 갈까요? 이거 업고 가자. 그동안 교수님 관찰을 해볼까? 아 교수님은 마법으로 이렇게 물을 주시는구나. 일 날로 먹네? 아 근데 교수님 되게 예쁘셔. 그죠? 어, 교수님 용안좀어 어, 되게 예쁘셔. 그죠? 어, 어 교수님 어 저한테 이렇게 가까이 오시면 곤란해요. 잠깐만. <laughs> 아 그럼 아그 뭐야? 흡수당했는데? 꽃파카에 이거 받아가지고. 오 존옥 닮으셨다. 꽃밭과 한줌 방금 얻은 거죠. <목소리> 위제는 웰드가 체력 올려주는 거고, 에드루스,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방어력. 이거 한번 만들어 봐. 어 됐다. 딱 하나밖에 안 나오는구나. 이제 밖으로 나가서 네티 만나면 되는 거겠지. 어 잠깐만 미니맵에 보조 퀘스트 뜨는데, 저거까지 하고 가볼까? <목소리> 다섯 권의 책을 <목소리> 찾아라. <목소리> 오케이 아시오 아, 하나 더 얻어주고 아? 아 이게 일기장이야 어 뭐야 야 일기장에 게리스 이야기밖에 없어 게리스는 정말 숨가진 녀석이다 그리스가 위즐리 교수님의 조카만 아니었어도 일기장을 지켰으니 보상을 받아야겠어 야 그저야 보상 정도는 줄수 있는 거 아님? 어야 야, 나 그렇게 협박을 해버리면 어떡해? 아니, i a r y I collected your books, i n c 읽어봤는 봤는데 o 담 r 더라더라들키들키지않지않으에나에상을주을주 좋을 좋을 이야이 말하면 하면해떡해도 이왕 <laughs> 이양이렇 <laughs> 이상 이아받야만할만할아요아요 b o o k 아, 300원 받은 거야 나? 야, 너돈 많다 힘든데. <laughs> 여태까지 내가 뭐래도 300원 이상을 받은 적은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이제 호구 스필드까지 가가지고 네티를 만나야 돼요. 좀 많이 가야 돼. 어, 네티 여기 있다. Hello, Natty. How are you? It is safe to say that Rookwood and Harlow are a threat to both of us. Rumor has it that Theophilus Harlow runs Rookwood's day to day operation. Taking him down would cripple Rookwood's entire enterprise. I was thinking that we could investigate a bit. 어, 퀘스트 낯선 이를 돕기. 어 근데 보조 퀘스트도 있는데 이거 먼저 해볼까? That is very kind of you, but I think they took them to their camp southwest of here. 술을 찾으려면 to you. 그 친구들 만나가지고 또 최고 받고 싸워야 되나 보네. 그죠? 야 근데 저기 너무 멀다. 일단 메인 퀘스트 먼저 밀까 이러면? I've no idea who it is you think I might have seen. I've been busy with my research. Would don't g i don't give a damn. Speak of t h devil. Mr. Rookwood would like a word with you. 나 얼굴 다 팔려나 봐. 씨. <laughs> <laughs> 하나 보내고. 너 띄우고? 가까이 일로와. 빵! 별거 없구만 어? 어, 뒤에 또 있다. 닭 어, w 까리는 빠져! 이었다. 잠깐만 그 전에 나보 s 캐스트좀 g 자그레이 h 핀치 스 n 들리 r o 에서 k 0 0 m 정도 떨어진 곳에 가라앉아 있다고? 야 그렇게 되게 세세하게 알고 있으면 네가 아직 그러냐? 왜 내가 해야 되는 거지 이거? 나뭐수 n 당하는거 아니겠지? 어? 여기 있다 뭐야? 도룡용 눈 고글을 얻었는데? 털코트 어? 오아스트랄라벨랑 회복약 세개 먹었다 개좋은데? 아, 다이빙에서템 찾는게 완전 개꿀인데요? 좋은거 많이 주네 오아 방금 그거 또 얻었다 고글 이제 돌아가자 아 다행히 막 몬스터 같은건 없네요 가져왔어 대가를 치르면 줄게 하지만 내가 가져갈거야 <laughs> 야 이거 <laughs> 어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근데 어디다 쓰는건지도 모르고 그냥 그냥 줍시다 어 I did 애들한테 도움을 주면서 내 평판을 올리자 착한 사람이 되는 거야 방금 얻은 장비 좀 껴봅시다 야 이거 방울력이 20일이나 아 대박이다 아 똑같은 두 개를 얻었지만 등급이 다르네 아잉 키 뭐지? 야 근데 이거는지야 진짜... <laughs> 점점 호그와트 학생 가는 거리가 멀어지는 것 같은데? 이건 너무 괴짜잖아 어떻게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기분이 드는 거지? 야 모자 이거 바꾸자 이거 경량 햇빛 차단 모자 오야 괜찮은데? 아, 서부의 지배자 같다 어 진짜 건드리면 안될것 같은 당장이라도 이쪽 양 주머니에서 권총이 나올 것 같은데? 로브, 로브 또 좋은 거 하나 얻었거든요 털코트 이거 전설급 어 하하하하하 <laughs> 야 한순간에 되게 부유해졌네 이미지가 아 여기가 그 고블린 캠프네 근데 여길 내 맨몸으로 가도 되는 거임? 네 이놈 어? 다 잡은 거 아닌가? 그죠? 문 열어주고 이거지 수레 아 문만 열어주면 이 수레들이 알아서 가는구나 어이 어이 안 내가 다 처리하고 왔다고 안 좋은 소식을 가져왔어요 <laughs> 오케이 퀘스트 끝자 이제 안뜰에서 스코르베 쪽지를 찾으러 가봅시다 아 쪽지 여기있네 수사관 쪽지 획득하기 당신이 찾아낸 책에 관해 알고 있어요 내용 중 빠진 게 없.. 어... 아 이런거랑 관련이 있나? 아닌가 이거는 아무짝에 쓸모없는건가? 아 쪽지 여깄네 <laughs> 아 이상한 짓 하고 있었구나 나 쪽지 어떻게 갖고 와 이거 쪽지를 아니 쪽지 갖고 와야지 쪽지 아 잠깐만 이거를 아, 계단처럼 만들어서 밟고 올라가야 되네 그죠 그죠 괜히 있는게 아닐거란 말이야 그래 이거지 원형의 돌기둥들 아래로 내려와 호박을 찾으면 돼요

아얘3인칭으로 자기 이름 말하는 거왜 이렇게 역겹지? 야그거 그만해 아, 까만 보니까 귀여운 거 같기도 하고 아씨 이또 스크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어 그래 작은 동굴을 조사하면 되는 거지. 꼽살이는 너를 도와줄게. 어길 생겼다. 여기 상자 하나 있고요. 아 루머스를 이용해가지고 뭘 하라는 거 같은데? 아폴로니아 블랙의 일지. Could it be? 어? 유령이다 방금 전에 봤던 그 지도 활용해가지고 페이지 찾아오라는 것 같아요